초경을 시작해서 매달 생리를 하는 여성분들이라면 폐경이 오기 전까지는 한 달에 한 번씩 월경이라는 호르몬 활동이 진행됩니다. 건강한 몸 상태라면 월경은 한 달에 한 번 주기에 맞게 규칙적으로 진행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며칠이 늦어지는 것이 아닌 몇 주를 뛰어넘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주기가 불규칙한 분들도 있습니다. 생리기간은 유난히 빨리 돌아오는 것과 같은 느낌이 드는 분들도 있습니다. 생리를 하는 기간은 호르몬 변화가 급격해지고 생리통이 동반되는 증상으로 인하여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함이 생기기 때문에 귀찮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규칙적인 생리는 여성의 건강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에 해당됩니다. 여성분들이 한 달에 한 번 진행하는 월경은 호르몬 변화에 반응하여 매달 한 번씩 하는 것이 정상적인 패턴입니다. 하지만 호르몬에 이상이 생기거나 자궁이나 난소의 질환이 발생한다면 월경 주기나 생리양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결론적으로 월경은 여성 건강을 체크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르몬을 조절하는 경구피임약을 복용하는 분들도 있지만 예상만큼 규칙적으로 진행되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기가 맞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는 여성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성들의 건강과도 직결된 문제인 생리불순 이유와 증상에 대한 개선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생리불순이 발생하면 심각한 질환이나 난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증상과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리불순은 단어 그대로 알 수 있듯이 생리가 불규칙적으로 진행되는 상태를 말하며 더 정확하게는 평균 28에서 34일 사이의 정상 월경 주기를 넘어선 상황을 뜻합니다. 이렇게 생리불순이 발생하는 여성은 짧게는 며칠 생리를 늦게 하기도 하지만 심할 경우에는 몇 달 후에 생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리가 이렇게 진행되면 제대로 된 생리주기를 알지 못하여 대비를 하기 어렵고 혹시 본인의 몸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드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어떠한 원인으로 인하여 증상이 발생하는 것인지 정확하게 알고 대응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어린 나이라고 해서 생리불순이 발생하지 않는 것이 아니며 반대로 나이가 많다고 해서 생리불순 현상이 모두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연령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므로 미리 주의를 하여 생리불순 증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복부가 차갑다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한 경우, 무리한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에는 생리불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생리불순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어가는 분들도 많지만 이러한 상황을 알맞은 시기에 개선하지 않고 불편함을 감수하고 견딘다면 자궁 내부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로 인하여 추후에 임신 계획에 차질이 발생하는 문제가 나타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생리불순 이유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은 자궁근종, 자궁선근종, 자궁내막증, 난소낭종, 다낭성난소증후군, 질염 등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 자궁근종으로 인한 자궁 내부에 종양이 발생한 상태라면 생리불순 증상뿐 아니라 심한 생리통과 생리양 과다 증상, 심각할 경우에는 유산이나 난임 등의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궁근종, 자궁선근종, 자궁내막증, 난소낭종, 다낭성난소증후군, 질염 등의 생리불순 이유들, 임신에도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임신이 힘들 뿐만 아니라 임신을 하게 되더라도 정상적으로 출산을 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생리불순 원인이 사람마다 다른 만큼 먼저 이러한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병원에 방문하여 생리가 불규칙적으로 발생되는 원인을 우선적으로 찾아서 올바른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으로 극복을 시도해야 합니다. 혹시 원인을 파악하여 그에 대한 치료를 시작했다면 먼저 스트레스 관리를 구체적으로 해줘야 하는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으로 운동이 좋습니다. 무리한 운동이 아닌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진행하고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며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수면을 잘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